기대돼서 아침 여섯 시에 눈 뜨고 <laughs> 일어나가지고 운동도 갔는데 오늘 여기서 뒤에서 나야를 보면서 너무 행복했고 어, 오늘 진짜 세상에서 가장 행복했고 제가 진짜 기대했었던 응원법을 다들 들고 계셔서 그것도 너무 감동이었어요. 진짜 진짜 나야 와주셔서 진짜 고맙고 어, 저희를 도와주신 모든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주나도 잘 보이고 일주나도 잘 보여요. 오늘 진짜 모든 사람 봤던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진짜 말 못해.
아니 아니 잘하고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하는데?
잘하고
진짜 잘하고 잘해. 그래서 나야 진짜 진짜 세상에서 가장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일단은 제가 데뷔 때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팬 콘서트를 이렇게 올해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이 감사한 게 진짜 다 나야 덕분에 이렇게 팬 콘서트를 열 수 있었던 거예요. 나야가 없었더라면 이렇게 힘있게 저 이즈나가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어 <laughs> 그리고 그리고 아니야, 울지 않아. <laughs> 어, 그냥 제 눈에 이렇게 나야가 앞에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울지 마! 내가 일 등으로 안 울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무대 뒤에서 내가 제일 먼저 울 것 같다고 그렇게 놀리더니.
아니야. <laughs> 그냥 죄송해요. 나 오늘 진짜 안 울려 그랬는데.
예쁘다. 청춘해 되게, 청순해 되게.
그냥 너무 고마워서 그냥 이렇게 온 것만으로 너무 고마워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실 여기서 뭔가 이렇게 진지하게 될 줄 몰랐는데 데뷔하고 진짜 많은 분들이 이즈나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즈나가 잘 됐으면 좋겠고 나야가 좋은 것만 봤으면 좋겠고 해서 정말 저 혼자도 멤버 다 같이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모습을 잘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그냥 너무 고마워요, 나야. 더 부족한 모습이 많을 텐데 부족한 모습마저도 다 좋아해 주시고 아니요. <laughs> 더 잘할게요, 나야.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
아, 정은이가 울어버리니까 뭔가 갑자기 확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이제 데뷔 전부터 이렇게 꿈꾸던 팬콘서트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laughs> 아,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시간이 빨리 갔던 것 같은데 나의 한 명 한 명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무대들을 너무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활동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너무 소중한 추억들을 같이 쌓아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울면 나야도 운대.
귀여워, 나야.
아니, 울지 않기로 했어요. 저는 오늘 정말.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저희 이즈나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울지 마요, 나야. 나야 울어. <laughs> 나야도 울지 말고 나야에게 저희가 하루를 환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울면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요, 나야.
그 저희가 <laughs> 일단 그 <laughs> 어? 나 아니 진짜 괜찮아. 그게 아니라 그 그 말을 못하네. 말을 못하네. 아니 그 나야만 있는 곳에서 이렇게 팬콘서트, 팬콘서트를 한다는 게 너무 꿈 같았고 진짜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모든 공간을 꽉 채워진 나야를 보면서, 보면서 무대하니까 너무 행복했고 좋겠고, 그리고 네, 진짜 안 울게요. 그리고 그 진짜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도 애써주시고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너무 감사하고 나야가 없었으면 저희는 진짜 이 무대에 설 수 없었는데 나야가 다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항상 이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앞으로도 열심히 열심히 활동을 할 테니까 저희 꼭 끝까지 끝까지 이즈나랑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응원봉 보니까 너무 예쁘고 이렇게 나야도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오늘 진짜 너무너무 힐링되고 행복 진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항상 저에게 큰 힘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나야. 고마워.
언니들이 지금 도미노로 <laughs> 울어버려서. 어, 음, 어, 일단 음, 일단 어, 나야를 행복하게만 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때도 있어, 있, 있는, 있어가지고 음, <laughs> 아, 너무 저한테 소중한, 저희, 저랑 저희 이즈나한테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들이라서 어, 정말 행복하게만 해주고 싶은데 음, 그렇게 못해줘서 화이팅 화이팅. 그렇게 못해줄 때가 있다면 정말 너무 미안하고, 근데 이렇게 나야는 저한테 너무 큰 행복을 오늘 줘서 아, 그래서 저도 그냥 너무 소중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어, 정말 이 순간을 정말 소중하게 간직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나야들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게요. 정말 많이 고맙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지금 진짜 너무 예뻐요, 나야. <laughs> 사랑해요.
자.